괄사의 잠재적인 건강상 이점 5가지. Justin Laube 박사는 미네소타 출신으로 메디슨에 있는 위스콘신 대학교에서 생물학 학사 학위를, 미니애폴리스에 있는 미네소타 대학교 의과 대학에서 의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괄사는 만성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괄사는 긁는 부분의 혈류를 촉진하고 통증과 근육이 뭉친 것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괄사는 폐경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비 증거에 따르면 괄사는 일부 여성의 폐경기 증후군의 비약물적인 치료로서 효과적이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괄사는 당뇨병성 신경병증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국의 당뇨병성 신경병증으로 심각한 증상을 가진 환자들을 대상으로 무작위 대조 실험에서 12주 동안 괄사를 받은 환자는 괄사를 받지 못한 환자들에 비하여 증상이 개선되었습니다. 괄사는 운동 성과와 회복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 자료에서 괄사는 운동 성과를 증진하고 운동 후 회복을 가속화할 수 있음을 제안합니다. 괄사는 면역질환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연구는 제한적이지만 자가 면역질환이 있는 사람들이 괄사를 지속적으로 했을 경우 염증을 가라앉히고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